합리적인 가격, 안전한 거래, 차별된 서비스. 살 때도 팔 때도 행복드림카.
네, 안녕하세요. 행복을 드리는 행복드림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폭스바겐 뉴 티구안 이십 티디아이 컴포트 모델 가지고 와봤고요. 어, 십삼 년 칠월, 예, 십사 년형으로 나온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이제 갓 들어온 아주 따끈따끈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 같이 외관 관리 상태에 정말 매우 준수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단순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되겠습니다. 그 전차주분께서 그 특히나 실내외 관리, 여성분께서 운행하시던 차량인데 굉장히 깔끔하고 아주 완벽하게 관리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정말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무색할 정도로 관리 상태가 아주 좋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이제 매입을 잡아서, 어, 차량 뭐 시운전도 해보고 했는데 그 워낙에 이제 엔진 컨디션이나 전체적인 면에서 워낙 똘똘한 차량인 것 같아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네, 이제 타이어 한번 확인해 보겠는데요. 타이어 그냥 새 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교체하신 지 얼마 되시지 않아 가지고 타이어 상태 거의 완전 새 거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휠 상태도 뭐 큰 뭐 흠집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그 네 짝 같이 교체하신 지 얼마 되시지 않아서 뭐 타이어 교체 걱정은 전혀 안 하시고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제 트렁크 공간 한번 볼 텐데요. 지금 트렁크 보시게 되시면, 음, 이렇게 그 관리 도구 다 가지고 다니시면서 이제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도 같이 보관하고 계십니다. 그 뒷좌석 공간 같은 경우에 어, 이 정도 사이즈면은 아주 괜찮은 것 같고요. 그리고 뒷좌석 폴딩을 통해서 더욱 넓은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이제 내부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뒷좌석부터 볼 건데요. 그 영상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 시트 관리 상태도 연식 대비 주행거리에서 굉장히 관리 상태가 좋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뭐 살짝의 이렇게 사용감은 좀 느껴지지만은 어디 찢겨지기나, 찢겨짐이나 해짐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뒷좌석에 이렇게 그 책상 받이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실내 내부 상태는 그 비흡연으로 운영된 차량이라, 어, 내부 냄새도 없이 아주 쾌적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 천정에 얼룩짐이나 뭐 그런 것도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네, 이제 앞좌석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앞좌석도 마찬가지로 그 브라운 시트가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내부 관리 상태도 뒷좌석과 마찬가지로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뭐 대시보드나 그 센터 fascia, 뭐 기어박스 쪽도 어디 큰 흠집이나 이제 버튼 까짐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이제 실내로 들어와 봤는데요. 어, 실제 주행거리 확인해 보시면 십삼만 구천칠십칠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 아주 단숨에 잘 걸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 설치해 놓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뭐 티맵이나 뭐 이런 사용하시는데 아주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네, 화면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뭐 기어 변속했을 때 뭐 이질감이나 그런 것도 느껴지는 거 전혀 없이 어, 아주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정도 연식 차량에 이제 걱정하시는 부분이 이제 플라이휠이나 이제 그런 소모품적인 부분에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 뭐 타이밍 벨트부터 해가지고 그래도 소모품 뭐 교체하실 건 다 교체해 놓으신 차량이라 소모품 걱정 없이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뭐 실내 공간도 아주 깨끗하고 이 정도면은 사이즈도 넓어서 아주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키도 두 개 모두 보유하고 있고요. 뭐 전자 파킹 브레이크나 이런 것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엔진도 확인해 볼 건데요. 그 단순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어, 저희가 성능 검사 맡았을 때도 이제 큰 누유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도 일 개월 이천 킬로미터 무상 보증 가능하기에 안심하시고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폭스바겐 뉴 티구안 컴포트 등급의 모델 소개해드려 봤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저희가 시운전도 해보고 그 전체적인 차량 컨디션 봤을 때 정말 가성비 좋은 그런 차량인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저희 현, 행복드림카에서는 현재 팔백구십만 원이라는 가성비 좋은 금액에 판매 중에 있고요. 어, 여기 단지 내방 주셔가지고 직접 차량 보시고 시운전까지 해보시면 분명 마음에 드실 만한 차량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행복드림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